오늘 장기읍성에 올라가서 장기들 가을 풍경을 한번 보려고 장기읍성에 도착했습니다. 읍성은 지방의 관아와 민가의 취락지를 함께 둘러서 쌓은 상인데, 신증동국열암성지 문헌에 의하면 외적을 북으로 여진족으로부터 방어하기 위해서 쌓았다고 하네요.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성을 멋지게 쏘아졌죠. 옛날에 성들을 볼 때마다 우리나라 어딜 가도 이렇게 성이 있는데, 이 성을 쌓기 위해서 돌을 나르기 위해서 얼마나 많은 희생이 있었겠나 생각이 됩니다. 완전 한 바퀴 저쪽으로 해서 저기 정자가 있는 곳까지 저 멀리까지 성이 다 있죠. 굉장히 바람이 많이 붑니다. 저는 이 성을 보러 온 것이 아니고, 여기 한번 보세요. 장기 들녘 바둑판 같이 이렇게 잘 정돈되어 있는 격리 정리가 되어 있는 이 가을 들녘을 사실 보려고 왔습니다. 지금 한창 들녘이 무르익어 있기 때문에 보기도 좋고, 저 멀리 보이는 곳은 양포항, 간포 포항 을 끼고 있는 바다입니다. 여기 장기 들녘 너무 멋있죠? 이 들녘을 보러 왔습니다. 아, 황금 들녘, 아, 정말 끝내주는 멋입니다. 이 읍성을 한 바퀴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야, 여기 올라오니까 옛날 그 장군이 되는 느낌, 그런 느낌이 나네요. 여봐라, 모두 내 말을 듣거라, 물리쳐라, 이런 기죠. 장군과 신하들이 여기에 상주했을 것 같은 그런 느낌. 여기 빨간 깃발 이런 거 보면은 옛날 장군들이 생각나죠. 이 큰 돌을 장비도 없이 어떻게 이렇게 성을 쌓았을까. 여기서 장기읍성과 이 앞에 펼쳐진 황금들녘 멋있습니다. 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성 전체를 한 바퀴 돌 수 있도록 만들어 놨죠. 정말 돌을 깔끔하게, 정말 반듯하게 깔끔하게 이렇게 쌓아놨네요. 여기 굉장히 큰 나무도 있네요. 느티나무죠. 느티나무인데 굉장히 두껍습니다. 나무가 고목이네요. 옛날 큰 느티나무를 기목, 괴목, 이것도 당산나무로, 느티나무도 당산나무로 썼죠. 이 많은 돌을 어디서 주워와서 이렇게 성을 만들었는지 아이러니합니다. 아무리 봐도 숙제입니다. 숙제. 이 큰 돌을 어떻게 들고 와서 이렇게 성을 만들었는지. 옛날에 행주산성은 아주머니들의 그 치마에 돌을 사서 성을 만들었다는 썰이 있는데, 이 돌은 치마에 사고 올 수 있을 정도의 돌은 아닙니다. 굉장히 큽니다. 여기 보면 성이 직접 밑에 들어왔는데, 한참 쳐다봐야 될 정도로 성을 이렇게 깔끔하게 이렇게 쌓아졌죠. 정말 반듯합니다. 무쇠차 한 대가 있네요. 이 차는 개조차지만은 이 엔진이 경운기 엔진으로 이렇게 만들어서 옛날에 딸딸이라 그랬죠. 딸딸이. 시동 소리가 딸딸딸딸 한다 해서 이 개조차는 어디든 아무리 가파른 산에도 다 올라갈 수 있는 차입니다. 굉장히 귀한 차를 봤습니다. 오랜만에 봤네요. 북문 쪽으로 이제 걸어가게 됩니다. 야, 여기도 멋있네요. 여기서 한번 보세요. 풍경, 성과 저 멀리 황금들녘 잘 어울러져 있죠. 포항서 가까우니까 울산과도 그렇게 안 멀고 그런 곳입니다. 아, 이 정자도 하나 있네요. 여기 우암과 다산의 사색의 길이랍니다. 밑에 우암과 다산의 사색의 길이 따로 있네요. 저쪽으로도 가볼 수 있다네요. 시간 되시면은 우암과 다산의 사색의 길도 한 번씩 가보시기 바랍니다. 와, 여기는 정말 성이 너무 멋지게 잘 다듬어져 있어서 좋은 것 같습니다. 야, 성이 저 끝에서 제가 저 멀리 차를 주차해 놓고 이렇게 한 바퀴 돌았는데, 야, 끝까지 이렇게 한 바퀴 돌았습니다. 여기서 이렇게 내려갈 수 없도록 여기도 힌남노 태풍 때 피해를 본 것 같네요. 연결이 끊겨서 지금 저 포크레인 공사하죠.
여기서 여기까지 끊겼습니다. 그래서 갈 수 없고 다시 돌아서 가야 될 것 같네요. 여기서도 황금들녘 잘 보이고 있습니다. 아, 멋집니다. 역시 황금들녘이 지금 아직 배를 안 뺐기 때문에 가장 좋을 때가 아닌가 그렇게 생각합니다. 너무 멋지네요. 이제 다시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포항 장기읍성입니다. 장기읍성에 와서 옛날 장군들의 힘들었던 훈련 모습이 생각나고, 여기 장기들녘 황금들녘을 저 뒤쪽에 보이죠? 황금들녘 볼 수 있는 멋진 곳입니다. 장기읍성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놀면마노 성이나 구경하지. 감사합니다.